아, 반갑습니다. 오늘은 여호와께 드리는 제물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민수기 십오 장 삼 절에 보니까 여호와께 화제나 번제나 서원을 갚는 제사나 낙헌제나 정한 절기제에 소나 양을 여호와께 향기롭게 드릴 때에 그랬습니다. 자, 이제 오늘 이 민수기 십오 장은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전에 해야 될 일이 있다. 준비를 해야 되는데 무엇을 준비하는가? 우선은 제사 드리는 것을 준비합니다. 즉 하나님께 예배 드리는 것을 준비하는 것이죠. 그리고 안식일을 준비합니다. 그리고 안식일을 어떻게 지내야 될 것인가 하는 것을 약속의 땅 가나안에 들어가기 전에 미리미리 준비를 하게 되는 것입니다. 구체적으로 볼까요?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여호와께 드리는 제물에 대해서 말씀을 합니다. 첫째로는 소제입니다. 소제라고 하는 것은 고운 가루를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는 거죠. 고운 가루 십분의 일에 기름 사분의 일 힌을 섞어서 하나님 앞에 드리는 제사가 바로 소제입니다. 또 번제로 드립니다. 이 번제는 어린 양을 전제로 포도주 사분의 일 힌을 준비를 합니다. 또 숫양이면 소제로 고운 가루 십분의 이에 기름 삼분의 일 힌을 섞어서 준비를 합니다. 그리고 전제로 포도주 삼분의 일 힌을 드립니다. 그리고 또한 번제, 소원제, 화목제를 드릴 때에, 드릴 때는 소제로 고운 가루 십분의 삼 에바에 기름 한 힌을 섞어서 그 숫송아지와 함께 드립니다. 또 전제로 포도주 한 힌을 드려서 여호와 앞에 향기로운 화제를 삼습니다. 자, 이렇게 많은 종류의 예배가 있지요. 이러한 예배들을 제사를 드릴 때 하나님이 명령하신 대로 이렇게 제사를 드려라 하는 것이고, 명령한 대로 제물을 하나님 앞에 드려라 하는 것입니다. 또한 거제가 있었어요. 거제. 그 땅의 양식을 먹을 때에 여호와께 드리는 거제인데 처음 익은 곡식 가루떡을 거제로 드립니다. 타작마당의 거제같이 들어서 어, 드립니다. 그래, 든다는 의미로 거제라고 이렇게 했던 것이죠.
그 다음에 이제 부지중에 범죄하였을 때 제사를 드리는데, 그때는 숫송아지 한 마리를 여호와께 향기로운 화제로 드리고 소제와 전제를 드리고 숫염소 한 마리를 속죄제로 드린다 했습니다. 사실 이게 이제 신약에 오게 될 것 같으면 우리가 예수 믿고 구원받고 모든 죄가 사해졌지만 우리가 살다 보면 부지 중에 알지 못하는 중에 하나님 앞에 범죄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럴 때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릴 때에 고백하고 그 죄사함을 받게 되는 것이죠. 그 다음에 고의로 죄를 범하는 범죄가 있다 그랬어요. 고의로 범하게 되면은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백성 중에서 끊어지게 해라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그 중에 하나가 바로 안식일을 범하는 죄입니다. 이 구약에는 안식일을 범하게 되면 굉장히 엄하게 다스렸습니다. 아, 이 민수기 십오 장에 보게 될 것 같으면은 아, 하나의 에피소드를 얘기하고 있습니다. 광야에 거류할 때에 어떤 사람이 안식일에 나무를 했었습니다. 아, 그는 어, 사실 안식일에는 모든 일을 쉬어야 되는데 에, 나무를 했던 것이죠. 아마 이 나무를 가지고 뭐 밥을 지어 먹거나 또는 뭐 추우니까 나무를 땔감으로 사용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안식일을 지키라, 안식일에는 아무 일도 하지 말라고 했는데 나무를 하는 것을 이제 사람들이 발견을 하고 어, 그를 모세와 아론과 온 회중 앞으로 끌고 왔습니다. 자, 안식일을 이 사람이 범했는데 어떻게 처단해야 할까요? 했는데 누구도 그 하나님께서 그 사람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알지를 못했던 것이죠. 그래서 그를 잠시 가두어 두었습니다. 여호와의 명령을 기다렸던 것이죠. 드디어 여호와의 명령이 내려왔습니다. 민수기 십오 장 삼십오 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그 사람을 반드시 죽일지니 온 회중이 진영 밖에서 돌로 그를 칠지니라. 어, 정말 무서운 얘기죠. 어, 그래서 회중들이 그 말씀 따라서 그를 진영 밖으로 끌어내서 그를 돌로 쳐 죽였다. 이렇게 성경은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이걸 왜 기록했을까요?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이 정하신 하나님의 날, 여호와의 날, 안식일을 잘 지키라고 하는 것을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 안식일이라고 하는 것은 오늘날로 말하면 주일날이죠. 신약의 시대에는 우리가 주님의 날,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시고 사흘 만에 부활하신 그 부활의 날입니다. 그 부활의 날에는 사실은 아, 안식일을 지키듯이 아무 일도 하지 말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려야 하는 것입니다. 어떤 의미가 있습니까? 어, 안식일에 또 주일날에 일을 쉬고 어, 하나님께 예배 드림으로써 우리는 참 영의 안식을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일주 동안 열심히 일을 하고 그 일에 푹 파묻혀서 세상에 살다 보면 우리가 하나님을 잊고 살 때가 너무나 많습니다. 그래서 일주일에 한 번 안식일, 주일날에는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고 다시금 영적인 회복, 하나님 만나고 하나님 안에서 참된 쉼을 얻는 것이 우리 인생에 참으로 필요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지 아니하고 그저 일만 한다면 우리의 인생은 피폐해지고 우리의 영이 또 우리의 믿음이 피폐해지게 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구약에서 이렇게 안식일에 대해서 굉장히 무섭게 징계하시는 것을 오늘 기록해 놓고 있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보면은 옷단 귀에 다는 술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명령을 하시는데 그들의 옷단 귀에 술을 만들고 청색끈을 그 귀에 술에 더하라. 이렇게 하는 이유가 있었다는 것이죠. 민수기 십오 장 삼십구 절에 보면은 이 술은 너희가 보고 여호와의 모든 계명을 기억하여 준행하고 너희를 방종하게 하는 자신의 마음과 눈의 욕심을 따라 음행하지 않게 하기 위함이라 그랬습니다. 옷단 귀에 다는 술은 여호와의 명령을 기억하기 위함입니다. 그걸 보면 아, 하나님께서 이렇게 명령하셨지, 이렇게 살아야 되겠지, 그의 계명을 기억하고 그의 말씀을 기억하기 위함입니다. 그리고 그것을 그 규례에 따라 말씀에 따라 살아내는 것, 그것이 바로 오늘 민수기 십오 장에서 하나님께서 주시고자 하는 말씀인 것입니다. 전체적으로 민수기 십오 장에서 우리에게 주는 메시지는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약속의 땅에 들어가기 전에 그곳에서 하나님께 제사 드리는 것, 즉 예배 드리는 것을 예, 예비하고 또 그렇게 지킬 것을 명령하고 있는 것입니다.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젖과 꿀이 흐르는 열매에만 관심이 있다면, 우리가 풍족하게 사는 것만 관심이 있다면 인간은 타락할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여수룬이 살찜에 발로 찼도다 그랬습니다. 여호와께 예배하고 여호와로 말미암아 우리가 어, 그 명령을 지키지 아니한다면 사람이 마음이 부요하게 되고 물질적으로 부요하게 되고 잘 살게 되면 하나님을 버리게 되는 것이 인간의 속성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 들어가기 전에 예배하는 준비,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준비, 이런 것을 우리가 해야 되는 것입니다. 안식일에 일을 하다가 한 사람이 돌로 맞아 죽었다는 것을 우리에게 남겨주신 이유는 우리에게 주일 성수 예배 드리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 것인가를 깨닫게 해주기 위한 것입니다. 신약에 들어와서 주일날 우리가 예배를 드릴 때에 하나님께서 주일을 축복하여 주시사 주일 예배를 통해서 우리의 영과 영의 힘과 또 인생을 새롭게 살 수 있는 그러한 새로운 영을 우리에게 부여해 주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거룩한 예배를 통해서 또 거룩한 주일을 지킴으로 인해서 복된 삶을 계속해서 살아나갈 힘을 주일 예배를 통해서 얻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민수기 십오 장에서 말씀해 주신 대로 우리는 예배를 우리의 인생의 가장 최우선으로 삼고 안식일인 주일을 하나님 앞에 잘 지켜서 축복받고 영적으로 하나님께 인정받는 그런 귀한 삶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